가장 먼저 찾은 곳은 시베리아의 주도인 노보시빌스크 페네스토리카를 싹트게 했던 대규모 산업단지와 3 0개의 대학, 연구소가 모여있는 러시아 3대 도시 중한 곳이다 노보의 생활을 한눈에 볼수 있는 센트로 시장 고기며, 야채며, 여느 재래시장과 다를 것이 없는데 특이하게도 약초 파는 상점이 여럿 눈에 띄었다 생긴 그대로 말리거나 먹기 쉽게 분말로 Ну, у нас хорошо берут, доверяют, потому что качественно, заготавлены мы сами. Ну, какие? Ну, можно вот зверовой, можно купить. Вот, например, фиточи, ну, это мой собственный фиточай. Ну как, по лечебнику собранное, он, очень хороший. 사실 우리나라 인삼의 국제 학명 진생이 1843년 러시아 학자 메이어에 의해 세계 식물학회에 등록된 일이나 인삼 못지않다는 가시오가피의 효능을 최초로 규명한 사람도 러시아의 생약학자 브레크만 박사였다는 사실만 봐도 러시아 사람들의 약초에 대한 관심을 짐작할 수 있다. 실제 러시아에서 의약품 중 약초가 차지하는 비중은 어느 정도일까? 시내의 한 약국을 찾아가 보았다. 모든 제품들은 각각 분야별로 분리어 있었다. 일반 의약품, 건강 보조제들. 그리고 아주 독특하게 가공하지 않은 말린 약초들만 따로 모아서 진열해 놓은 것이 있었는데, 제품 겉면엔 약초의 그림과 함께 약초전에 표기된 성분의 고유 번호가 매겨져 있다. 뿐만 아니라 의약품과 보조제 중에서도 약초를 가공해 만든 것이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었다. 그중엔 임대식 씨가 먹었다는 차가버섯으로 만든 제품들도 눈에 띄었다. 제쳐두고, ну, я постоянно сюда хожу в эту аптеку. Uh, здесь uh, у меня болит желудок, и я постоянно беру лекарства и, uh, из натурального растительного сырья. В общем-то, и спрашивают действительно травы, потому что, наверное, организм перенасыщен химией. Поэтому каждый старается, чтобы это было не навредить. 노보시비스크의 한 아파트. 전형적인 대도시 서민층 겟나지씨의 집이다. 가족이 다 모이는 저녁 시간. 안 주인의 손길이 바빴다. 온 가족의 건강을 위해 차가 벗어 탕약을 만들고 있는 겟나지씨의 부인. 이 집에서는 러시아에서 주로 먹는 홍차 대신 이렇게 차가버섯을 우린 물을 먹고 있는데 겐나지 신의 가족은 건강 관리를 위해 매일 마신다고 했다. 차가 очень хорошо помогает при онкологических заболеваниях, н хотя в нашей вот семье слава богу нет больных, но тем не менее м 치과대학을 다닌다 아들은 치과용 치료법으로 차가버섯이 활용되고 있다는 얘기를 들려주었다. И вот чага способствует как бы восстановлению их в полости рта. И очень полезно полоскать полость рта.